안녕하십니까, 이강진 변호사입니다. 울산 부동산과 관련된 다양한 법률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임대차 삼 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계약갱신 요구권과 전월세 신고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임대차 삼 법을 알아보면 첫 번째로 계약갱신 청구권이 있습니다. 세입자가 일 회에 한해서 추가로 이 년간 더 거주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두 번째로는 임대료 상한을 오 퍼센트로 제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임대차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했을 때에만 적용이 되는 것이고 신규 계약인 경우에는 적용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월세 신고제입니다. 임대차 계약 체결 시에 삼십 일 이내에 신고를 의무화하는 것입니다. 해당 법률은 이미 이천이십 년에 시행이 되었지만 계도기간이 계속되었고 올해 유월 일일부터 계도기간을 종료하고 본격적으로 과태료 부과를 시작한다라고 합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을 알아보면 일 회에 한정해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최초 계약 이후에 일 회에 한해서 이 년간 더 거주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계약 만료 이 개월 전까지 갱신 의사를 임대인에게 통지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일찍 통지를 해서도 안 되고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사이에 임대인에게 통지를 해야 합니다. 이때 임대인인, 임대인은 계약 임대료를 증액할 수 있지만 오 퍼센트 이내로 제한되게 됩니다. 임차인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했다 하더라도 임대인은 아래 사유가 있을 경우에 있어서는 거절을 할 수 있는데, 임대인이 실거주하게 된다든지 재건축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다든지 임차인이 의무를 위반했다든지 임대료를 뭐 미납했다든지 주택을 훼손했다든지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임차인이 주택을 계속 사용하는 것이 곤란한 정당한 사유가 있을 경우에 있어서는 계약갱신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럴 때는 법적 다툼이 될 수 있고 소송을 통해서 해결한다라고 하면 일 년 이상이 소요되기 때문에 임대인으로서는 사실상 계약갱신 거절 사유에 해당하는 것 중에서 명백한 부분을 제외한다 하면 사실 거절 사유로 삼는 것이 상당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명백한 사유라고 한다면 임대인이 실거주를 한다든지 아니면 임차인이 월세를 미납한다든지 하는 사유가 있을 경우에 있어서는 거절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임대인의 실거주와 관련해서는 본인인 경우에는 당연히 해당되겠지만 해당되고 직계 존비속 그리고 부모님과 자녀가 거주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본인의 실거주로 보아서 임대차 계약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직계 존비속에는 배우자의 직계 존속이나 비속인 거주할 경우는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본인을 기준으로, 임대인 본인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셔야겠습니다. 묵시적 갱신을 알아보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일 개월이라 되어 있는데 이 개월입니다. 이 개월 전까지 임차인에게 계약갱신 거절 통지를 아니하거나 계약 조건 변경을 요구하지 않으면 기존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 계약을 한 것으로 봅니다. 임대인의 갱신 거절이나 조건 변경, 의사 표시, 표시가 없었고 임차인도 별다른 계약 종료 의사가 없으면 묵시적 갱신이 성립하는 것이고 기존 계약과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이 자동으로 연장되게 됩니다. 통지 시기는 계약 만료 육 개월 전부터 만료 이 개월 전 사이에 통지를 해야 됩니다. 묵시적 갱신이 되면 자동 연장 효과가 발생을 하고 별도의 계약서를 작성할 필요가 없습니다. 계약이 묵시적 갱신이 되면 이 년간 연장이 되는 것입니다. 계약갱신 청구권과의 관계를 보면 묵시적 갱신을 했다 해서 계약갱신 청구권, 앞서 임대차 삼 법과 관련되는 계약갱신 청구권을 일 회 행사하는 것과 관련해서 그 청구권을, 청구권 행사를 한 것으로 보지는 않기 때문에 묵시적 갱신이 된 이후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별도로 행사할 수 있습니다. 두 제도를 비교를 해보면 묵시적 갱신은 별도 의사표시 없이 자동으로 연장이 되고 계약갱신 청구권은 명시적으로 의사표시가 필요합니다. 묵시적 갱신은 별도의 권리 소진이 이루어지는 부분은 아니고 계약갱신 청구권은 일 회 사용하게 되면 그 이후에 다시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묵시적 갱신은 권리 소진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반복해서 가능하고 별도 의사표시가 없으면 육 년, 팔 년, 십 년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은 일 회에 한정해서 한 번만 행사가 가능합니다. 묵시적 갱신은 이전부터 존재했던 것이고 계약갱신 청구권은 임대차 삼 법이 도입되면서 신설된 것입니다. 묵시적 갱신과 계약갱신 청구권이나 연장기간은 이 년으로 동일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묵시적 갱신으로 계약갱, 계약이 연장되어도 계약갱신 청구권은 별도로 존재하므로 나중에 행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거주 가능 기간을 한번 보면 최초 계약을 하고 묵시적 갱신을 한 이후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다시 행사하면 총 육 년간 거주가 가능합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이후에도 묵시적 갱신이 되어서 팔 년간, 십 년간 계속 거주할 수 있게 되지만 임대인이 거절을 하게 된다면 육 년간 거절, 육 년간 거주가 가능합니다. 순서를 바꾸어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먼저 행사하고 나서 묵시적 갱신이 되어서 육 년간 거주할 수도 있지만 임대인이 사 년 차가 되었을 때 계약갱신을 거절하게 된다면 계약갱신 청구권을 이미 사용했으므로 계약은 사 년 차에 종료가 되는 것입니다. 전월세 신고 제도를 보면 이천이십 년에 도입이 되었고 이십일 년 유월에 시행이 되었지만 올해 오월 삼십일일까지 계도기간이어서 미신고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과태료가 별도로 부과되지 않았지만 올해 유월 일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어서 미신고 시에 과태료가 부과되기 시작합니다. 신고 대상은 보증금 육천만 원 이상 또는 월세 삼십만 원 초과, 둘 중에 한 가지만 해당되면 신고를 꼭 하셔야 됩니다. 신고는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를 하셔야 되고 임대인과 임차인 공동신고가 원칙이나 임대인, 임차인 어느 한쪽만 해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임대인이 신고할 것인지 임차인이 신고할 것인지를 합의하셔서 계약서에 기재를 해두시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임차인이나 임대인의 손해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책임을 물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임대차 계약 신고 부분에 대해서도 누가 할지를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차인 입장에서는 전월세 신고를 하게 되면 확정일자가 자동으로 부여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주요 내용은 보증금 육천만 원 이상, 월세 삼십만 원, 둘 중 한 가지만 해당하면 신고 의무가 발생합니다. 신고 기한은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입니다. 신고는 온라인이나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하시면 됩니다. 신고 제외 대상은, 신고 제외 대상은 보증금이라든지 월세에 변동이 없는 갱신계약의 경우에 있어서는 신고를 하지 않으셔도 되고, 보증금 육천만 원 미만이나 월세 삼십만 원 이하인 계약은 신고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즉 보증금 육천만 원 미만이고 월세 삼십만 원 둘 다 해당이 돼야지 신고 대상이 아니고, 둘 중에 한 가지라도 초과하게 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신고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전월세 신고 시 혜택은 확정일자가 자동으로 부여됩니다. 그 외에 특별히 혜택이라고 할 만한 것은 사실 없습니다. 특히나 뭐 임대인 입장에서는 별다른 혜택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를 통해서 법적 권리를 강화한다라는 측면, 특히 세입자 입장이겠죠. 그리고 시장의 투명성을 확보한다. 이 정도의 의미는 있겠습니다. 과태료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백만 원이었는데 최대 삼십만 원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보증금이 일억 미만인 경우에 있어서는 기존에 사만 원에서 이만 원으로, 그리고 일억 이상인 경우에는 육만 원에서 사만 원으로 다소간 금액이 내려갔습니다. 이건 삼 개월 이내로 미신고했을 경우이고, 장기간 그리고 보증금이 이보다 큰 경우에 있어서는 금액이 더 올라가게 되고 최대는 삼십만 원입니다. 허위 신고의 경우에 있어서는 기존에도 백만 원이었고 이번에도 백만 원으로 해서 변동이 없습니다. 신고 미이행으로 인한 과태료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올해 유월 일일부터 부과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 이 이전에 신고를 안 한 계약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부터 체결된 계약부터 신고 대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묵시적 갱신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소진시키는지 아니라고 답변을 드렸고, 두 제도는 별개의 제도이고 묵시적 갱신을 한 이후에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해서 육 년간 거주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은 계약 만료일 이 개월 전까지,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전까지 임대인에게 서면, 문자 메시지 등으로 명확하게 갱신 의사를 통지하시야, 통지하셔야겠습니다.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내용증명으로 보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긴 합니다. 다만 내용증명을 보냈을 경우에는 감정이 상해서 다툼이 있는 경우들이 간혹 있고, 그와 관련되어서 여러 차례 상담을 받은 경험도 있어서 내용증명이라는 것은 임대인이 도저히 연락이 닿지 않았을 경우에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전월세 신고는 공동으로 해야 되지만 어느 한쪽만 해도 가능하다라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전월세 계약 신고를 하지 않으면 임대차 계약이 무효가 되는지 보면 계약 효력과는 무관합니다. 단지 과태료가 부과될 뿐이지 계약서를 전월세 계약을 신고하지 않았다고 해서 전월세 계약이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신고할 때 확정일자 별도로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신고만 하시면 확정일자를 자동으로 부여, 확정일자가 자동으로 부여됩니다. 다만 전월세 신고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임차인 입장에서는 확정일자를 별로, 별도로 받으시는 것이 좋고, 혹시나 임대차 계약, 임대차 계약 후에 멀지 않은 기간에 입주를 하게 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주민등록하시면서 확정일자를 받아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대인이 임대 요구권을 거절할 수 있는 사유를 보면 임대인 실거주라든지 재건축 재개발, 임차인의 의무 위반, 그리고 기타 정당한 사유가 있을 경우에는 거절할 수 있습니다. 결론으로 묵시적 갱신은 별도 의사 표시 없이 이 년은, 이 년간 자동으로 연장이 되고, 이것은 일 회가 아니라 여러 차례 연장이 될 수도 있다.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은 일 회에 한정해서 이 년간 연장 요구가 가능하고, 두 제도는 별개이기 때문에 묵시적 갱신 후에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를 할 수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고, 계약갱신 청구권 할 때에는 임대료는 최대 오 퍼센트까지만 인상이 가능합니다. 전월세 신고는 육천만 원에 삼십만 원, 그리고 삼십 일 이내에 올해부터 과래, 과태료가 부과된다라는 점에 있어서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울산에도 많은 부동산 거래가 있고 임대차 계약도 많이 발생을 하고, 최근 들어서도 여전히 상담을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임대차 삼 법에 따라서 묵시적 갱신이 되거나 아니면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하고 임대료를 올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잘한 분쟁들은 여전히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잘 알아두신다고 하면 분쟁을 방지하고 안전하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법률사무소 재성의 이강진 변호사였습니다.